안녕하세요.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오늘 전원주택 부지 소개도 할 겸 전원주택을 건축할 때 주의사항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전원주택을 건축할 예정으로 토지를 구한 후에 어떤 절차를 거쳐 건축할지 난감한 사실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어디나 마찬가지만 관할 지방자치단체에 건축 허가를 득해야 되고, 대부분 농가, 밭, 그리고 임야를 구입하게 되는데 농지나 임야를 대지로 지목을 바꾸는 절차를 개발행위 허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국토계획 및 이관한 법률의 시행으로 개별법에 이름됐던 허가 절차가 개발행위 허가라는 단일 절차로 일원화됐는데, 논밭인 땅은 농지법에 따라서 농지 전용 허가, 임야인 경우는 산림법에 따라서 형질변경 허가 절차를 각각 밟아야 된다는 것을 그 알아두시고요. 어, 건축의 준공을 하지 않아도 대지로 전환을 해줬지만 종전에는, 현재는 건축 준공 이후에 대지로 전환되고 있으면서 전환 이후에는 가격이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하게 되는데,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땅은 고삼 저수지가 보이는 전원주택 부지 한 삼백이십 평가량이 됩니다. 어, 땅값은 평당 한 백십만 원 정도 지금 책정이 되어 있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뒤에 있는 땅들은 보광토로 이렇게 경계가 쫙 구분이 되면서 잘라져 있고, 요 가운데에 서서 보면은 저 남쪽으로, 남쪽으로 어, 고삼저수지, 어, 저는 고삼저수지가 살짝 보이는데 마음씨가 나쁜 사람들은 잘 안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 차선 도로에서 어, 조금 들어간 칠십오 미터 거리면서 남향의 전망이 탁 트인 대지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고요. 전체 평수는 어, 한 삼백이십팔 평 정도가 되겠고요. 어, 평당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백십만 원 정도. 자, 그래서 이 차선 도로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고 또 이 토지를 들어가서 개별적인 도로가 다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개별적인 도로 다 보이네요. 전원주택 살고 지기에는 아주 조용하고 도로교통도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